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2020년 메르세데스 벤츠 신차에 대한 소식입니다. 2019년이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2019년 수입차 시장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인 브랜드는 역시 메르세데스 벤츠였습니다. 작지만 고급스러운 C클래스부터 판매량 1위 클래스인 E클래스, 그리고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플래그십의 자존심인 S클래스와 후발주자로 추가된 full change된 CLS 클래스와 full change A클래스, 그리고 full change GLE 클래스까지 2019년 한 해는 벤츠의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벤츠 세그먼트별로 막강한 라인업을 통해 2019년 수입차 업계 1위라는 타이틀을 한 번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과연 2020년에도 벤츠가 수입차 업계 1위를 유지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누군가 저에게 2020년에도 과연 벤츠가 1위를 유지할 수 있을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의 답변은 이렇습니다. 무조건 yes! 200% yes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니, 뭘 믿고 벤츠가 또 1위를 한다고 자신하는 거야? 라고 충분히 의아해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2020년 벤츠의 출시 라인업을 한번 보시고 나면 아, 역시 또 벤츠가 1위 하겠네 라고 받아들이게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2020년에는 과연 어떤 신형 벤츠를 만나볼 수 있는지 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살펴보시죠. 2020년 벤츠 라인업 중에서 국내 출시되는 세단 라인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모델은 full change된 A클래스에 추가된 새로운 라인업입니다. 바로 A클래스 세단인데요. 이전까지는 A클래스라는 모델은 해치백으로만 존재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full change가 된 A클래스부터는 A클래스 세단 모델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A클래스 세단 모델은 상반기에 출시될 예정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치백 디자인을 싫어했던 A클래스를 좋아했던 고객들이 A클래스 세단이 나온다라는 소식에 굉장히 기대를 갖고 있다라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CLS를 닮은 베이비 CLS다 라는 디자인으로 굉장한 인기를 끌었는데요. 엄청난 디자인 변화와 함께 새로운 모습으로 출시된다라고 하니까 CLA 클래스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A클래스 세단과 CLA 클래스가 굉장히 겹치게 되는 게 아닌가, 비슷한 크기의 차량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굉장히 헷갈려 할 수도 있겠다라고 걱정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A클래스는 세단 베이스고요. CLA 클래스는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조금 추구하는 방향성이 다릅니다. 그래서 A클래스 세단은 조금 더 공간 활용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CLA 클래스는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스타일리시함에 초점을 맞추시는 분들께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A클래스 세단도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A클래스를 선택하시더라도 크게 디자인적으로 아쉽진 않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2020년에 벤츠 컴팩트 세단 라인업도 굉장히 짱짱한 라인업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글로벌 출시 세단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에서는 내년에 출시될 예정인데 국내에서는 언제 출시가 될지 아직 미정인 세단들입니다. 먼저 왼쪽 사진은 페이스리프트 E클래스 세단입니다. E클래스는 페이스리프트를 앞둔 지금까지도 많이 팔려왔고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 정말 더더욱 더 많은 소비자들이 E클래스를 찾지 않을까, E클래스를 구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페이스리프트지만 대대적인 변화를 겪는다라고 해요. 요즘 대부분 자동차 모델들이 풀 체인지에 가까운 페이스리프트를 겪기 때문에 신형 E클래스 또한 페이스리프트지만 굉장한 변화를 겪는다라는 게 특징이고요. 오른쪽 사진은 국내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플래그십 S클래스 세단입니다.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E클래스처럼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무려 풀 체인지가 되기 때문에 그 인기는 더욱더 어마어마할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는 부분인데요. 페이스리프트인 E클래스도 정말로 많은 변화가 생기지만 S클래스 풀 체인지 모델은 정말 상상 이상의 변화가 적용된다라고 하니까요. S클래스도 정말로 많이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2020년에 글로벌 출시를 한다라고 하니까요. 아마 국내에는 빠르면 내년 하반기거나 늦으면 내후년 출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빠르면 2020년 하반기에 출시될 수도 있겠다라고 전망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2020년 출시 예정인 벤츠 세단 라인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뭐 E클래스, S클래스 인정하는데 CLA랑 A클래스 세단은 조금 약하지 않나? 이 정도로 업계 1위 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아직 라인업을 전체 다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세단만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2020년에 벤츠 라인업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SUV 라인업입니다. 요즘에 SUV가 대세라는 사실은 부정하시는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벤츠뿐만 아니라 현대, 기아 대부분 글로벌 브랜드에서 SUV에 굉장한 초점을 무게를 두고 있는 부분인데요. 벤츠가 2020년에 SUV의 전 라인업이 출시를 하게 됩니다. 전 라인업? 전 라인업까지 출시할 수가 있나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 제가 하나씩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벤츠의 컴팩트 SUV입니다. 두 대의 컴팩트 SUV가 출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완벽한 디자인이 공개가 된 모델인데요. 바로 풀 체인지된 GLA 클래스입니다. 사실 이전 GLA 클래스의 모습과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신형 GLA 클래스는 약간 B클래스 혹은 BMW의 액티브 투어러와 같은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전 GLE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GLA가 정말로 많이 디자인이 바뀌었네, 아예 모양 자체가 바뀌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조차도 풀 체인지된 GLA 클래스의 모습을 보고 꽤나 놀랐습니다. 너무 많이 바뀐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더욱더 잘생겨졌다는 겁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이전 GLA 모델은 사실 그렇게 멋진 디자인이다 라고 생각이 들진 않았어요. 하지만 Full change가 되면서 GLA 클래스가 더욱더 커지고 멋있어졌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모델을 한번 살펴보시면 벤츠에 이렇게 각진 모델 G클래스, G바겐 말고 이렇게 각진 모델이 있었나 라고 생각이 드실 텐데요. 맞습니다. 이 차량은 이전에 없던 클래스예요. 바로 GLB라는 새롭게 출시가 된 클래스입니다. 이전에 아예 없던 클래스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새롭게 출시가 되는 그런 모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GLC 아시죠? GLC의 전신이 GLK라는 모델인데 GLK보다는 작습니다. 하지만 예전에 GLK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박스형 컴팩트 SUV가 바로 GLB 클래스입니다. GLB 클래스는 7인승으로 나온다라는 소식이 있는데요. 작지만 정말로 알찬 차량이 바로 GLB 클래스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박스형 디자인은 실내 공간을 가장 극대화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SUV에 있어서는 가장 이상적인 디자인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디자인 또한 굉장히 멋지면서 아름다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GLB 클래스가 국내 출시가 된다면 엄청난 인기를 끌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벤츠의 B클래스, 마이 B라고 불리는 B클래스는 이제 국내에서 출시가 되지 않는다라는 소식입니다. 신형이 나오더라도 full change된 B클래스는 국내에서 이제 만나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B클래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서는 GLA 클래스로 넘어가시거나 아니면 GLB 클래스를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크기를 좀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츠의 중형 혹은 준대형 SUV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는 모델은 페이스리프트된 GLC 클래스입니다. GLC 클래스도 정말로 많은 판매량을 보인 벤츠의 SUV 모델입니다. 정말 흠잡을 곳이 없는 그런 SUV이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소비자들이 선택한 SUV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꾸준한 인기를 이어왔던 GLC 클래스가 페이스리프트 돼서 2022년에 출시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터치도 되고요. 여러 가지 옵션 추가 사양, 안전 사양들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이전 GLC보다 훨씬 더 상품성을 갖췄다라는 게 페이스리프트가 된 GLC 클래스의 특징이고요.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최근에 full change된 GLE 클래스가 출시를 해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020년에는 full change된 GLE 클래스의 쿠페형 모델이 출시가 됩니다. 아마 이 차 기다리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으실 거예요. 이전 GLE 쿠페 모델도 정말로 많은 인기를 받아왔는데 full change된 GLE 쿠페 모델은 더욱더 커지고 우람해진 디자인과 인테리어는 완벽하게 full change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segment에서는 가장 뛰어난 인테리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full change된 GLE 쿠페 기다리시는 분들께서도 2020년 full change된 GLE 클래스 쿠페 모델이 나온다라고 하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GLE 쿠페 모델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UV 라인업도 굉장히 짱짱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서 끝이 아닌 대형 SUV도 출시가 됩니다. 바로 full change된 GLS 클래스가 출시된다라는 소식인데요.
요즘 SUV 중에서도 대형 SUV에 대한 인기가 점점 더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한 트렌드에 발맞춰서 벤츠에서도 full change된 GLS 클래스를 출시한다라고 합니다. GLS도 full change 때문에 이전 GLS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모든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익스테리어, 인테리어, 그리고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하드웨어적인 부분이 모두 다 완벽하게 싹 바뀐 모델이 바로 full change GLS 클래스입니다. 하지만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전에 없던 새로운 클래스, 새로운 모델이 또 탄생을 했습니다. 바로 이전에 없던 새로운 마이바흐인데요. 마이바흐 GLS 600이라는 모델입니다. 마이바흐는 지금까지 세단만 존재했어요. 하지만 시대적 트렌드에 발맞춰서 이제 마이바흐에서도 SUV 모델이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마이바흐 GLS 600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 광저우 모터쇼에서 공개를 했어요. 그래서 내년에 국내 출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소식인데요. 아마 이 차량도 금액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엄청난 볼륨 모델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한 인기를 끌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이바흐 GLS 600이 출시하게 되면 벤틀리의 벤테이가나 롤스로이스 컬리넌이 약간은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그 마이바흐라는 name value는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마이바흐에서 최초의 SUV 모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굉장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2020년 벤츠 라인업을 한번 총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단 라인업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국내에 출시되는 라인업은 A클래스 세단과 CLA 클래스 세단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출시되는 세단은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S클래스 full change 모델이에요. 이 두 가지 모델은 내년 하반기에 국내에 출시될 수도 있고 내후년 2021년에 출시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단 시장보다도 더욱더 중요한 SUV 모델들입니다. GLA full change, GLB 클래스, GLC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full change된 GLE 쿠페 모델과 full change GLS 클래스, 그리고 마이바흐 GLS 600 모델까지 SUV 시장이 정말로 전 라인업이 총 출동하는 해가 2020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판매하고 있는 A클래스 해치백이라든지 C클래스 페이스리프트, 그리고 CLS full change 모델, 최근에 CLS 300D도 또 판매가 되기 시작했죠. 그리고 일반 GLE 모델까지 정말로 많은 라인업을 갖추고 있는 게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라인업이에요. 추가적으로 AMG 모델도 있기 때문에 벤츠는 정말 어마무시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또 순수 전기차인 EQC까지 출시를 했잖아요. 그래서 벤츠의 성장 속도와 라인업 확장 속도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020년에 출시되는 벤츠 라인업을 한번 보시니까 2020년에 충분히 또 벤츠가 1위를 하겠다라고 동의를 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020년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한 해예요. 벤츠뿐만 아니라 타 브랜드들도 정말로 많은 라인업들을 출시를 하겠지만 역시나 국내에서 가장 많은 판매량을 보이는 벤츠가 이렇게 굉장히 탄탄하고 알찬 라인업들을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2020년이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더욱더 기대가 되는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2019년 여러분들께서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또 다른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다양한 자동차 소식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